안녕하십니까, 윤진표 교수입니다. 오늘은 동남아의 지형에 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형을 얘기하기 전에 이 지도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전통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셨던 아시아 지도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이 지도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좀 지도가 이상하죠? 예, 바로 방금 전에 보셨던 아시아 지도들을 뒤집어 놓은 것입니다. 즉, 지도의 방향을 거꾸로 본 것이죠. 예. 제가 이 경험은 과거에 그 호주에 갔을 적에 이런 지도를 봤습니다. 즉, 우리가 늘 보는 북쪽이 위로 가고 남쪽이 아래 간 그런 지도가 아니고요. 예, 오스트레일리아가 지도가 제일 북, 위로 올라와 있고, 즉 뒤집어진 겁니다. 그리고 아시아권이 아래로 내려와 있는, 소위 남쪽이 북쪽으로 가고 북쪽이 아, 이렇게 아, 바뀐 그러한 어, 지도를 봤는데요. 이게 시각의 차이입니다만 똑같은 어, 그 지도를 보고 있습니다만은 어떤 방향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어, 상당히, 어, 상당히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이 뒤집힌 지도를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예, 과거에 우리가, 우리가 늘 보던 그러한 지도, 어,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어지는 그런 지도는요, 한반도가 아시아권의 맨 끝에 이렇게 붙어있는 반도로 보이지만, 지도를 뒤집어서 보게 되면은 우리 한반도가, 예, 한반도가 동아시아를 향해서, 동아시아 앞바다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마치 교두보와 같은 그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 즉 바다와 상당히 가깝게 존재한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동남아시아와 바닷길을 통해서 굉장히 가깝구나 라고 하는 것을 시각적으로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끔씩은 우리가 소위 지도 뒤집어 보기 라고 하는 시각의 전환을 통해서, 예, 늘 생각했었던 고정관념처럼 생각하던 아시아의 맨 동쪽 끝에 붙어있는 어, 한국, 한반도 이런 개념과 함께 지도를 뒤집어 보면 바다를 향해서 진출해 나가는 그런 한반도의 모습, 그리고 상당히 그 가깝게 보이는 동남아시아와의 어떤 거리감, 이 바닷길로 이어지는 이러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좀 강조해드리고 싶어서 새로운 시각의 어떤 동남아와의 어떤 가까운 그 거리 관계라고 하는 것을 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도를 한번 뒤집어 봤습니다. 자, 동남아시아에 관한 얘기를 들어가서 오늘 동남아에 관한 지형 얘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전번에 제가 동남아시아를 구별을 할 적에 저런 불교 문화권에 해당을 하는 소위 아시아 대륙의 동남부에 있는 대륙부에 동남아가 있고, 그 다음에 서태평양 지역과 인도양에 걸쳐서 쫙 펼쳐 있는 엄청나게 많은 섬들로 구성이 된 소위 도서부 지역에 동남아시아가 있다. 그래서 동남아는 대륙부와 도서부로 이렇게 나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대륙부 동남아시아의 지형적인 특징은 뭘까요? 그거는 강, 산맥, 그 다음에 그 강 아래에 펼쳐진 너른 삼각주, 이 세 가지가 대륙부를 상징하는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대륙부의 맨 서쪽에 있는, 즉 인도와 어, 국경을 접하고 있는 미얀마는요. 미얀마는 북에서 미얀마와 인도 사이에는 또 높은 산맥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경계가 되고요. 그 미얀마로 들어오게 되면은 미얀마와 또 태국이 있죠. 어, 그 동쪽에 태국이 있는데 태국과 미얀마 사이에 또한 밀라웅땅 산맥이라고 하는 아주 높은 산맥이 북에서부터 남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미얀마 땅은 이러한 그 인도와 그 다음에 미얀마 서쪽과의 경계를 이루는 역하행 산맥과 밀라웅땅 산맥, 태국과 경계를 이루는 그 산맥 사이에 아주 넓은 소위 그런 어떤 평원과 넓은 지역을 확보하게 되, 확보하는 땅이 되고, 그 땅 사이를 북에서부터 남으로 흐르는 대표적인 바로 예, 어, 예여워디강이 있습니다. 이 예여워디강은 티벳에서 발원해서 흘러내려서 바로 안다만해로 내려가는 그런 미얀마를 상징하는 젖줄과 같은 강이거든요. 이 에이아와디 강이 바로 동남아 대륙부의 중요한 바로 미얀마의 문명을 만든 그러한 젖줄과 같은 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태국이 또한 보게 되면은 태국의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바로 큰 평원의 가운데 흐르는 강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짜오프라야 강입니다. 짜오프라야 강의 맨 하구는 바로 방콕이 위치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바로 태국의 젖줄과 같은 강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대륙부 동남아시아의 또 북에서부터 남으로 흐르는, 그리고 전장 사천육백여 킬로미터에 달하는 엄청나게 긴 강이 있고요. 바로 대륙부 동남아시아, 어떻게 보면 동남아 전체를 대표하는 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바로 메콩입니다. 어머니의 강이라고 하는 의미의 메콩인데요. 이 메콩은 중국에서부터 티베트 지역에서부터 발원을 해서 중국, 운남성, 그다음에 미얀마, 태국, 라오스, 그 다음에 캄보디아, 나중에는 이것이 베트남의 메콩, 어, 베트남 메콩 삼각주로다가 빠지는 정말 엄청나게 긴 강이고요. 바로 동남아시아 대륙부를 다섯 개 나라를 관통을 하는 그런 상징적인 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북에서부터 남으로 흐르는 또 자연스러운 라오스와 태국, 또 캄보디아의 경계를 이루는 산맥이 있습니다. 그 라오스와 태국, 아, 라오스와 캄보디아, 베트남 사이는 중부 지역으로 내려가면 좀 홀쭉해지는데요. 이거는 바로 그쪽에서부터 북에서부터 남으로 내려오는 안남 산맥이라고 하는 매우 높은, 우리나라 같으면 태백산맥 같은 그런 어, 형식이죠. 그런 산맥이 굉장히 높은 산맥이 흐르고 있고요. 이것이 라오스와 캄보디아, 베트남을 자연스럽게 가르는 그러한 자연적인 지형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륙부는 이러한 산맥과 강과 함께 바로 강 하구에 펼쳐지는 너른 비옥한 바로 델타 지역, 이게 바로 삼각주인데요. 에어워디 강의 삼각주 또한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메콩 삼각주, 즉 메콩강의 제일 하류에 해당을 하는 캄보디아와 베트남 쪽에 들어와서의 그 너른 소위 메콩강의 최하류 지역, 이런 메콩 삼각주, 이것은 바로 세계적인 아, 또 벼의 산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통적인 소위 대륙부의 아시아 대륙의 소위 강과 산맥과 그 다음에 삼각주라고 하는 이 컨셉이 대륙부 동남아시아 지형을 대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도서부 동남아시아입니다. 해양부 동남아라고도 부르고요. 자, 여기는 엄청나게 많은 섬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주 세계적인 도서 지역입니다. 자, 그럼 이 섬들은 도대체 어떻게 생긴 것이냐? 이것은 바로 아, 그 지각 변동에 의해서, 특히 화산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섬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어, 예, 소위 오래된 이런 아시아 대륙과는 좀 달리 소위 다양한 그 바다 밑으로부터의 지각 변동에 의해서 형성된, 어떻게 보면은 이런 아시아 대륙에 비해서는 좀 신생에 가까운 그런 서, 어, 저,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섬들이 도서부 동남아시아에서는 수만 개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야말로 세계를 대표하는 아, 이런 도서 지역인데요. 자, 거기에는 물론 필리핀이 있고 나라로는 인도네시아도 있고, 예, 물론 말레이시아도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섬이라고 하면 가장 서쪽에는요, 예, 바로 수마트라, 예, 인도네시아의 가장 서쪽에 있는 수마트라 섬. 그러니까 섬이라고 말은 드리지만 그야말로 이 섬 자체 크기도 굉장히 큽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하시고, 예, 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수마트라도 굉장히 큰 섬이고요. 그 다음에 수마트라 옆에 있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작지만, 상대적으로 작지만 바로 인도네시아를 대표하는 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자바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바섬 위쪽에 있는, 위쪽에 있는 굉장히 그 훨씬 큰 섬이 있는데, 이게 섬 자체는 옛날부터 이거는 이제 소위 보르네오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렸지만 지금은 도, 북쪽은 어, 동말레이시아에 해당을 하고요. 여기는 사라왁주와 사바주가 존재를 합니다. 가운데는 물론 브루나이 왕국이 있고요. 그리고 이 섬의 어, 거의 삼분의 이는 인도네시아 땅입니다. 이걸 깔리만땅이라고 불리는 거고, 정말 세계적인 밀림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존 유역과 함께 세계 수소, 아, 산소를 공급하는 그런 가장 대표적인 세계 허퍼와 같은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엄청난 밀림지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동쪽으로 더 가면은 필리핀의 루손 섬이라든지, 그 다음에 민다나오 섬, 그 다음에 가장 서쪽에 있는 인도네시아의 소위 파푸아가 있고요. 파푸아 주가 있는 바로 그 섬은 크게 보면 바로 뉴기니 섬이 되죠. 그래서 바로 그 건너편에는 남태평양 국가에 해당을 하는 파푸아 뉴기니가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그 뉴기니 섬의 절반까지가 인도네시아령 파푸아입니다. 자, 이런 섬 지역은요, 섬이 발생한 원인 자체가 소위 지각의 활동한 변동, 어, 활발한 변동에 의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화산이 굉장히 이 지역에 많습니다. 특히 활화산 활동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지금도 여러 가지 그 지각 변동에 의한 자연재해도 많이 일어나지만요, 이 화산의 폭발이 가지고 오는 그런 어떤 위험 못지않게 화산재가 만들어내는 그 풍요로운 미네랄이 풍부한 그러한 굉장히 비옥한 땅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위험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화산재로 덮여있는 섬에서 농사도 짓고 여러 가지 과일도 나무도 심고 하는 그러한 경제 생활을 하게 된 이유가 바로 화산재가 가지고 있는 풍요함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지역은 여전히 지금도 흔들리는 소위 세계에서도 유명한 소위 그 불의 고리의 한 부분을 차지를 하거든요. 태평양을 쭉 돌아서 가고 있는 불의 고리, 즉 지진대입니다. 그래서 뭐 수마트라나 자바나 그 다음에 민다나오나 뭐 이런 섬들의 사이사이에는요, 예, 지진이 발생을 하고 지진에 의한 여러 가지 피해도 발생하고 지진과 함께 화산도 폭발을 하고 동시에 쓰나미도 또 발생을 하게 되고요. 예, 이러한 소위 자연재해가 지진 활동과 이런 다양한 지각 활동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지역이다 라고 하는 것이 지금 도서부 동남아시아의 특징입니다. 도서부 동남아시아도 또한 어, 대륙부 동남아 못지않게 물론 짧지만 굉장히 많은 강들이 또한 흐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 하구라든지 이런 중요한 지역은요, 수상시장들이 많이 존재를 합니다. 이거는 인간들이 서로 모여서 소위 거래를 하는 그런 경제시장으로서의 소위 물이 많은 지역이고 강이 짧은 강들로서 연결되어 있는 지역이니까 이런 지역들은 지금도 여전히 그런 거래를 하기 위한 수상시장들이 많이 존재를 하고요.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의 경제활동의 본거지로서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